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십삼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삼 편 일 절에서 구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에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아멘. 이 걷기 전에 우리 아이들을 키울 때 보면 이 아이들은 방바닥을 계속해서 기어다니고 뒹굴어 다니잖아요. 그 아이들을 가만히 지켜보면 방바닥에서 뭘 그리 계속해서 주워 먹어요. 기다가 뭘 주워 먹고 살피다가 뭘 주워 먹고. 그런 부모는 아이들 손을 털어주면서 에이 찌찌찌찌 이거 못 먹는 거야, 더러워, 먹지 마 하면서 뱉어내게 합니다. 어른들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아이들 눈에는 뭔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느 날 우연히 이제 엎드려서 방바닥을 본 적이 있어요. 요즘은 어 뭐 거실도 다 소파 생활이라 누, 방바닥에 누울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런데 방바닥에 누워서 납작 엎드려서 바닥을 이렇게 어 햇빛에 비춰서 보니까 정말 많은 것들이 떨어져 있더군요. 그때가 이제 청소를 막 끝낸 상태였어요. 청소기로 막 열심히 빨아들여서 제법 깨끗할 줄 알았는데 누우니까 또 굉장히 많은 부스러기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과자 부스러기도 있고 밥풀도 있고 뭐 코딱지, 어, 손톱도 있고 머리카락, 별게 다 있어요. 근데 제일 많은 게 이제 어떤 과자 부스러기 같은 것들이더라고요. 어, 그거 보니까 저도 어, 먹고 싶었어요. <laughs> 주워 먹고 싶었어요. 그러니 아이들이 먹는 거죠. 아이 눈에 이게 낮은 곳에 가보니까, 그 시선으로 가보니까 보이더군요. 어, 왜 우리 주님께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과 같은 모양으로 어, 나타나신 그 이유가 무언지 알겠더군요. 오늘 육 절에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감사한 말씀인지 몰라요. 하나님은 전지 전능하신 분입니다. 이 땅에 안 오셔도 아시는 분이에요. 다 살피실 수 있어요. 그럼에도 친히 사람의 몸으로 이 낮고 천한 자리에 오신 이유는 사랑이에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더 깊이 알기 원하셨던 것이고 더 세밀히 돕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돕기를 원하십니다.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작은 것까지 돕고 싶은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시편 백십삼 편은 할렐루야 삼부작이라고 그랬죠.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인데요. 이 시는 유월절 때 부른 찬양시 중에 하나입니다. 유월절 때 이제 식사가 시작되면 식사 전에 시편 백십삼 편, 백십사 편을 노래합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는 백십오 편에서 백십팔 편을 가지고 찬양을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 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잡히시 전날 밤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그때가 유월절이었죠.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찬미한 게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시편 백십삼 편에서 백십팔 편의 노래를 한 겁니다. 그렇게 유대인들은 유월절에 하루 종일 시편으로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그때 부른 찬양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읽은 백십삼 편입니다. 그래서 본문도 할렐루야 찬양하라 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명령이죠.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기서 이 여호와의 종들은 당시의 유대인들을 가리킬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주님을 믿는 우리 모두도 바로 여호와의 종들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보통 목회자들을 사람들이 부를 때 주의 종하고 부르죠. 어, 그런데 목회자만 주의 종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 믿는 우리 모두는 함께 주의 종된 자들입니다. 주의할 것은요, 본인 스스로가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하고 고백하는 것은 아주 귀하고 좋은 건데 겸손의 표현인데요. 다른 사람에게 주의 종하고 가리키는 것은 그렇게 바른 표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에 이 종의 신분이 다 달랐어요. 여섯 개, 여섯 단계 정도 신분으로 나뉘는데 우리 주님이 사용한 본인을 종이라고 한 이 둘로스란 단어는요, 당시 어떻게 어떤 종에게 쓰여졌냐면 애완용 악어를 키우는 부자들이 있었어요. 악어를 애완용으로 길러요. 그들이 악어밥으로 던져줄 만한 종들을 둘로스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최하층이죠. 종들 중에서 최하층. 그런데 주님이 스스로를 그런 종이라고 부른 겁니다. 대단하시죠? 가장 낮고 천한 자리에 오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이 뭐라고 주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겠어요? 우리도 종이 종입니다. 주의 종. 그래서 보통 종은 가장 낮고 천한 자, 악어밥 같은 그런 존재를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스로를 그렇게 표현하면 겸손함인데 남의 그렇게 상대방을 지칭해서 종이라고 하면 그건 또 신뢰가 될 수도 있겠죠. 물론 어떤 의미로 써, 사용했는지 아니까 우리가 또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종들이 하는 가장 귀한 일, 그게 뭡니까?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미하는 것입니다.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아침 해가 뜨는 것을 보고 찬양하며 해가 지는 그 순간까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여러분, 찬양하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하나님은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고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더 높으시기 때문에 찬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찬양할 이유는 스스로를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는 분이기 때문에 찬양해야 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낮추셔서 살피시는 이유가 뭐예요?
뒤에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켜 세우시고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찾아 세우시고 그들을 높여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겸손하고 낮은 자들을 찾아 그를 높은 자리에까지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또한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들을 찾아 자녀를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한나처럼 아이를 갖게 하셔서 기쁨의 찬양을 드리게 한다는 것이죠. 사실 육 절에서 구 절은 한나의 노래 한 부분과 닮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계속 말하고 또 말할 정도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돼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찬양하는 자를 주님께서 살피십니다. 찬양한 자를 주님께서 다시 세우십니다. 찬양하는 자의 소원을 응답하십니다. 그를 높여주십니다. 찬양만 잘해도 인생이 높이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입만 열면 뽕짝이 나오고 멋진 가요를 부른다면 물론 나쁜 건 아니지만 그 시간에 오히려 주를 높이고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진짜 복의 길이요, 또 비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온 마음과 뜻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그 찬양 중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심령 가운데 부어지게 될 겁니다. 그렇게 우리 하나님을 높이는 저와 여러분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낮고 천한 자리까지 내려오셔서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높이 세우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우리의 사명이, 우리 하나님의 종된 저희들의 사명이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을 다해 주님께 찬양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온 마음을 다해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이 우울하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자들 주님 앞에 나아가면요, 나아가면 주님께서 그들을 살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그들을 건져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다시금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켜 세우시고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찾아 세우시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셔서 온전히 주님을 찬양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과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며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있는 심령들을 친히 찾아가 주시고 그들을 어루만지시고 치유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형편이 어렵고 고통스럽고 또 한숨 쉬는 심령들을 오늘도 주님 앞에 아뢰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제목이 끊이지 않는 우리 노은중앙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나타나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곤 이곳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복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 이선희 양호순 선교사님, 우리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지금 이렇게 한국에 나와 쉬고 계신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건강 주시고 은혜 주시고 이곳에서의 삶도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아버지 미얀마 땅에서 또한 섬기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에게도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두 공동체가 날마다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광스러운 공동체가 되도록 주님께서 붙드시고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또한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심령들을 주님께서 친히 만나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그 심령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도록 부어줘서 온종일 우리 하나님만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